안녕하세요, 별별벨라입니다. 오늘은 작년 유월 어느 날 비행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너무 늦은 업데이트 반성합니다요.
게이트 세 번 change 되고 지금 delay 되고 있습니다. 가기 전부터 험난합니다. 아주.
드디어 비행기로 들어갑니다. 오늘은 달라스에서 샬롯으로 들렸다가 샬롯에서 푸에르토리코에 가는 날이에요. 같이 일하는 crew가 손수 만들어준 커피와 초코칩 쿠키를 냠냠했지요. 오늘은 일 번 포지션이라 first class 승객들의 기내식을 확인하고 있어요. 서비스가 끝나고 잠시 셀카 타임! 샬롯에 도착해서 비행기를 바꿔 타러 열심히 걸어갑니다. 두 번째 비행에서 모든 서비스가 끝나고 숨죽었던 앞머리에 힘을 빡! 배고프니까 사온 김밥 먹을 준비를 합니다. 물론 스프라이트도 함께요. 혹시나 더운 날씨 때문에 김밥이 상했는지 냄새로 확인을 먼저 한 다음 입으로 쏙! 가끔 도시락 싸기 귀찮을 때는 김밥을 사서 출근을 하지요. 기내에서 먹는 김밥의 사이다는 얼마나 맛있게요. 드디어 푸에르토리코에 도착! 호텔 셔틀 타러 가는데 우리 왜 좀 멋있냐? 드디어 호텔방에 들어왔어요.
여기 crew들이 맥주 한잔 하자고 그래서 지금 밑에 호텔 바에 내려가려고 나왔고요. 오늘 같이 비행한 crew들이 다 남자였어요. 남자 승무원들이고 저만 여자고 captain들도 다 남자분이었고 그래서 근데 되게 재밌게 얘기하면서 왔거든요. 그래서 네, 간단하게 맥주 마시면서 landing beer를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호텔 바의 분위기는 이랬습니다. 술을 잘 모르는 저는 피나콜라다에 알코올을 poquito로 주문했어요. 신나서 촬영하는데 옆에 crew가 뭐하냐면서 뿜을 뻔했고요. 호텔 바로 앞에 있는 바다를 구경하러 나왔는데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호텔 수영장에서 모기에 뜯겨가며 한참 수다를 떨었어요.
내일 수영하러 올 거예요.
Good morning! 아침부터 입이 째지도록 하품해주시고 잠시 멍을 때립니다. 어제 밤에 도착해서 창밖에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나름 ocean view네요.
푸에르토리코에 와 있고요. 어제 같이 비행했던 crew들이랑 그 올드타운이라고 무슨 외곽 성곽 같은 게 있나 봐요. 관광지로 유명하다는 곳에 가서 구경을 하고 점심을 먹고 다시 들어올 예정이에요. 날씨가 조금 흐리긴 한데 좀 신납니다. <laughs> 가서 또 영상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
이제 호텔에서 출발해서 우버 타고 나가려고 나가고 있어요.
올드타운에 도착해서 바로 식당으로 왔어요. 아기자기한 분위기의 식당이에요. 여기에 푸에르토리코의 전통 음식을 판다고 해서 먹으러 왔어요. 저는 오늘도 스프라이트, 다른 crew들은 술을 시킵니다.
와!
Meat mofongo.
Mofongo!
저는 새우가 들어간 mofongo를 시켰어요. 맛은 엄청 짠 볶음밥 같은 느낌이었어요.
지금 이제 밥을 먹고 여기 옛날에 지어진 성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 구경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좀 후덥지근하지만 아, 진짜 너무 재밌고 같이 나온 crew들도 너무 재밌고 그래서 막 진짜 입이 턱이 아프도록 우-, 웃으면서 막 수다 떨고 있어요.
걸어갈 수 있는 거리라서 열심히 걸어갔어요. 가는 길에 커피 수혈이 필요해서 커피 찾아 들어갔고요. 왠지 타로점을 봐야 할 것 같은 분위기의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했어요. 저는 사장님의 추천으로 화이트 모카 라떼를 시켰습니다. 달달구리 좋아! 저기 멀리 보이기 시작했어요.
지금 성에 올라가고 있어요.
오늘의 첫 번째 투어인 산 크리스토벌. 바다 근처라 더욱 근사해 보이는 성이에요. 끝내주게 멋있죠? 천천히 올라가며 주변의 경치들을 감상했어요. 저기 멀리 푸에르토리코 국기도 보이고요. crew들을 따라 열심히 걸어봅니다. 입장하기 전에 입장권을 구매해야 한대요. 한 사람당 십 불, 이 티켓으로 오늘 온종일 성투어 예정입니다.
지금 성 안에 들어왔어요. 입장료 한 사람당 십 불인데 성이 진짜 크거든요. 성을 구경해보도록 할게요.
성투어가 시작되었어요. 오늘 엄청 걸을 예정입니다. 바람이 엄청나게 부는 옛성입니다. 이런 골목골목이 있는 요새입니다. 여기서 crew들이랑 웃긴 사진도 찍었는데 사진 어디 갔니? 개구쟁이 친구들.
It's a recording video.
어두컴컴한 동굴을 지나고 있는데 놀래킨다고 장난치는 푸릇푸릇한 잔디와 바다를 만끽하며 탐험을 이어나갔죠. 성을 나와 두 번째 투어 장소로 이동했어요. 이곳은 약 사백 년 전에 지어진 해상 요새 엘모로입니다. 연날리기 하는 꼬마 아이들을 보니 괜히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날씨도 덥고 많이 걸었어서 눈이 조금 힘들었다는. 그래도 두 번 다시 없을 투어일 테니 열심히 돌아다녔어요. 물론 셀카도요. 이런 좁은 계단을 올라가고 올라가면 멋있는 전망을 감상할 수 있어요. 성 배경으로도 바다 배경으로도 빠질 수 없는 셀피 셀피. 또 이런 가파른 길을 따라 내려갔어요.
지금 더워서 얼굴이 빨갛게 익었어요.
뒤돌아보라는 크루 말을 봤는데 세상에나. 이게 화면으로는 다 안 담기는데 진짜 소름 돋을 만큼 멋진 성벽이었어요. 그곳에서 보기만 해도 아름다운 풍경과 눈부시도록 아름다운 바다를 만날 수 있었지요. 다 바래고 낡아서 부서진 등대가 외로이 지키고 있는 요새였어요. 즐거운 크루들. 아니, <laughs> 갑자기 노바디 춤을 왜 추는 거며? 알 수 없는 몸짓은 뭐냐고. 성벽 외곽을 따라 또 한참을 걸었습니다. 이제 바다도 볼 만큼 다 본 것 같은데? 바람 때문에 눈도 못 뜨고요. 이제 집에, 아니 호텔로 가는 거 맞아? 옹기종기 모여서 뭘 보고 있었던 거지? 가는 길에 길고양이도 만났어요. 여기도 냥이들이 쉬고 있네요.
덥고 목도 마르고 다리도 아파 죽겠는데 어디 가냐고 우리 지금. 드디어 식당에 들어와서 엉덩이 붙이고 앉았어요. 이것은 넌 알코올 딸기 모히또. 와, 저 때의 모히또 한 모금은 진짜 잊을 수가 없지. 이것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옥수수 튀김이었어요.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었어요. 택시를 타러 가는 길에 새 공원이 있었어요. 새를 무서워해서 가기 싫다고 했는데 기어코 데려가는 비명소리 들리죠? 진짜 너무 싫다. 이제 드디어 우버를 타고 다시 호텔로 돌아갑니다. 방에서 낮잠 한숨 자고 일어나서는 호텔 수영장에 내려왔어요.
비 오는 날 비 맞고 수영하기.
살이 타서 시뻘건 거 봐. 출근하기 전까지 자유시간을 마음껏 즐겨봅니다. 얼굴 들이대기! 수영 후에 온탕에 들어가서 찜질도 하고 이제 방으로 올라와서 저녁을 먹기 위해 컵밥을 돌렸어요. 배가 고파서 허겁지겁 먹었더랬죠. 마파두부 컵밥 맛있더라고요.
갈 때는 대대등으로 가기 때문에 화장도 안 하고 그지같이 <laughs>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퇴근을 해볼게요. 달라스로 let's go.
이번 비행도 좋은 추억을 만들어준 나의 멋진 크루들에게 너무 고맙네요. 다음 비행 일기로 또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